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그리고 호감부자 조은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신협의 채용 어, 전형 그리고 자소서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신협이 이제 공동 채용을 이제 기획을 하면서 이렇게 지역별로 조금씩 모아서 이제 채용을 띄웠습니다. 그래서 요번 채용을 어떻게 보면 제대로 사람들을 뽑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한데요. 어, 우리가 그러면 요번 채용에서 꼭 노려보셔야 하는 점은 어, 신협에서 추구하는 그런 인재상에 걸맞게 자소서를 작성을 해주시는 거 요번 기회에 잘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요번에 공동적으로 자소서 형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랑 신협 자소서를 작성을 해주시고 요번 채용에도 지원을 해보시고 이후에 계속해서 우후죽순으로 뜰 수 있는, 어, 신협 채용들도 같이, 어, 지원을 해보시는 계기로 삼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자소서 작성 방법이랑 지원 자격, 우대사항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신협 같은 경우는요, 우대사항이나 지원 자격이 항상 공통적으로 뜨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가지인데요. 학력에 제한 없음, 혹은 이제 초대졸 이상, 혹은 대졸 이상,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번 채용은 학력 제한이 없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 몇몇 개의 신협 지점들 같은 경우에는 대졸 이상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졸 이상을 요구하는 경우는 보통 사천 이상인 경우가 많고요. 업무 강도가 조금 높을 수 있겠죠. 초대졸 이상일 경우에 보통 한 삼천이백 이상? 그리고 이제 학력 제한이 없는 경우에는, 어, 연봉이 이천팔백 이상인 경우도 있지만 사실 금융권 특성상, 어, 대부분 삼천 이상은 넘고 오천까지 받는 곳들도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봉 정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대사항 중에 항상 얘기를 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이제 금융자격 요소들 있죠. 금융자격이라고 하면 보통 일금융권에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에이에프피케이, 그리고 신용분석사, 어, 투자자산운용사, 플러스로 어, 투자 권유대행, 그리고 뭐 텔러 같은 자격증들도 선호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왕이면 일타쌍피 항상 여러 군데 다 써먹을 수 있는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에이에프피케이나 신용분석사나 투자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를, 어, 추천드리고요. 이 밖에도 나는 금융 그리고 이제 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어필하시기 위해서 테스트 정도를, 어, 취득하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금융 자격이 없다라고 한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만큼 관련된 경력. 관련된 경력이라고 하면 이제 금융권 사무지원, 뭐 혹은 인턴, 아니면 영업 아르바이트, 혹은 서비스, 어, 요쪽 계열의 경험들을 다 welcoming 합니다. 그래서 뭐 승무원 경력이나 호텔리어 경력이나 비서 경력 같은 경우들도 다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융 업무도 진행이 되지만 공제 업무까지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무 업무에 대한 부분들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사무 업무에 필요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이라던가 어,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오스마스터 같은 경우도 충분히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학 능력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이거는 성실도랑 연결이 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어, 토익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칠백 점대 이상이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신협 같은 경우는 토익이 없어도 붙을 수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픽이나 토익 스피킹 정도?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어학 성적을 가지고 계시는 건 당연히 좋겠죠. 자, 그럼 바로 자기소개 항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신협 그 자기소개서는 꼭 신협 말고도 다른 기업들 만약에 자유 형식을 요구를 하는 경우에는 요 양식으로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본인에 대한 소개 및 본인의 강점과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십시오. 이거는 성장 과정 및 가치관, 강점 요 정도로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어필력이 좋은 건 가치관 소개. 자, 예를 들어서 어, 나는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다. 내 강점이 일단 originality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강점이 일. 강점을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생각을 해주시면 예를 들어 책임감이다. 그러면 본인에 대한 소개라고 했을 때 에피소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핵심 키워드만 잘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하시려면 본인에 대한 소개는 그냥 가치관 소개 정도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조직 내에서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를 먼저 하시고 이러한 책임감은 다음과 같은 경험을 통해서 발현될 수 있었습니다. 하시면서 내가 이게 강점이다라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정리하시는 거죠. 경험을 구성하실 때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상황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이 문제 상황을 왜 해결을 하는가, 행동에 대한 동기, 여기에 보통 가치관이 드러나죠. 이 가치관은 강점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직무에 대한 강점이 드러나시는 게 좋겠죠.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해결 방안, 구성으로 그냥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또 여기에 이제 좋은 키워드 넣고 싶으면 이런 식이에요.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여기만 쓰실 수 있겠어요? 기업은행부터 시작해서 다 쓰실 수 있겠죠. 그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신협 지원 동기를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십시오. 자, 평생 어부바 신협의 역할에 대해서만 알고 있다면 충분히 금방 자소서를 쓰실 수 있어요. 지원 동기를 작성해 주시는 거는 이 신협의 역할에 공감을 하고 있고 이거에 맞춰서 나는 기여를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예를 들면, 자, 평생 어부바 신협. 신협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가? 자, 일단 신협 홈페이지만 들어가셔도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셔야 할 키워드들을 지금 보면요. 비전 이공삼공, 국민과 함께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금융협동조합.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국민과 함께 성장을 하면서 리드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협동의 가치로 국민의 풍요로운 삶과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어떤 공동체 정신, 공익성, 지역사회, 지속 가능, 조합원, 어떤 공동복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외된 서민과 영세상공인들, 그리고 사회 경제적 약자들의 지위 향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비영리 금융기관, 믿음과 나눔의 정신, 이게 바로 신협의 역할인 거거든요. 그러면 포인트는 이러한 가치에 내가 공감을 하는 나만의 가치관을 먼저 설명을 해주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거를 좀 극대화해 주시면 되겠죠. 나는 금융에 대한 전문성을 얻기 위해서 이런 지식을 갖추었고, 또한 이런 이런, 어, 경험들을 통해서, 어, 기본적으로, 어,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이런 가치를 전달을 해드렸다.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자소서를 작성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도입은 여러 가지로 가져갈 수 있어요. 다만 그냥 나는 신협의 역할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겠죠. 어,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조직의 리더 혹은 구성원으로서 과제나 갈등 상황에 직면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건 공동의 목표와 이익을 공유하는 집단 내에서 벌어진 문제 상황이 세팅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 친구들이랑 그냥 같이 개인적으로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랑 다 같이 했던 그런 활동들. 그래서 어느 정도 회사 그리고 사회생활과 근접한 그런 조건들이 발현될 수 있게끔. 그래서 학교에서 팀 프로젝트 하거나 동아리 활동하거나 인턴 당시에 같이 협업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해결했던 경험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사 번. 신용협동조합은 금융조합으로서 조합원에 대한 서비스 그리고 사회적 책임의 운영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사회적 책임의 운영 원칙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자, 신협의 운영 원칙 달성을 위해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사례를 바탕으로 작성을 해주세요. 자, 조합원에 대한 서비스 포인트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금융 포용성, 재무적인 안정성, 조합원의 경제적 효용 극대화. 그러면 소외되지 않는 금융 포용성을 만들어 나가는 데 이바지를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내가 누군가를 소외되지 않게끔 잘 서포트하고 배려했던 경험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혹은 재무적인 안정성을 내가 뭔가 극대화하기 위해서 누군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줬던 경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직접적인 금융에 관련된 경험이 있으셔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조합원의 경제적 효용 극대화, 실제로 내가 어, 뭔가 이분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끔 뭔가를 효율적으로 알려드렸던 경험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 운영 원칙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러한 안정성 혹은 효용을 극대화하기 위해 뭔가 노력했던 경험, 이런 식으로 역량 기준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사회적 책임이 아무래도 좀 더 쉬우실 수 있겠죠. 금융에 대한 이해력 제고. 예를 들면 내가 실제로 어르신들을 위한 교육 봉사를 할 당시에 어르신들이 이런 걸 이렇게까지 잘 모르시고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까지 내가 알려드린 경험이 있다가 될 수도 있는 거겠고요. 세계적 비전도 마찬가지. 글로벌 역량이 있다라고 한다면 신협은 우리 어, 아시아 일 위 그리고 세계 사 위인 만큼 글로벌 역량들을 드높여야 하는데 나는 글로벌 역량을 갖추고 있다 하면서 실제로 내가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을 뭔가 배려했던 경험이 될 수도 있겠고요. 지역 사회에 대한 책임, 뭐 내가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런 봉사활동을 했다거나 아니면 내가 뭐 인턴을 했던 당시에 소상공인들에게 뭐 이런 걸 안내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이분들이 지역 사회를 책임지고 있는 만큼 내가 더 보탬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까지 내가 노력했다라는 식으로 연결을 해줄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에피소드 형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결론은 지금 신협에 대한 역할을 이해하시고 내가 어떤 이유로 신협에 지원을 했다라는 그 지원 동기 구성해 주시는 거는 신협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 상호금융 쪽으로도 다 지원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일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같은 경험 항목들 역시 영업했거나 아니면 서비스 경험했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봉사하거나 배려했거나 뭔가 성과를 냈던 그런 경험들을 기준으로 구성에만 맞춰서 작성해 주시면 전혀 문제없이 합격을 하실 수 있겠죠. 이게 써드리는 것도 좀 보여드렸거든요. 이렇게 구성을 먼저 나누고 나서 쓰시면 금방 쓸 수 있으니 일단 구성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금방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영통 강좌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보셔야 할 좋은 채용 공고들 그리고 자소서 면접 전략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해커스잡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호감부자 블로그도 이후 추가해주시면 이런 좋은 자료들 같이 계속해서 떠 먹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